앞에 오늘 전이 놓고 빵, 놓고 빵. 근데 한쪽씩만 할 거예요. 대신
사이드로 때려야 돼?
네, 근데 봐봐요. 여기서 놓고 들어왔다가 이렇게 가면은 제가 낮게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야 돼. 힘, 어, 힘 닿는 지점이 여기서 가야 돼. 툭. 근데 다들 이렇게 깎아친다 생각하는데 이게 앞으로 가면서 이거예요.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깎아치는 거 이거잖아. 그럼 졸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직선으로 가잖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겠어요? 잡았을 때. 왜 이렇게 짧게 잡어?
난 전이 좀 짧게 잡는.
그래요? <laughs> 땅, 땅 이런 느낌. 땅. 근데 빨리 가면 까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 그래서 앞에서 놓고 스텝 봐봐, 스텝 봐봐. 여기서 투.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네? 여기 다 써야지. 놓고 딱 다 써야지, 다. 비중이 조금 더 왼발이 있을 뿐인데 오른발도 써줘야죠. 하나, 둘. 아니야, 근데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돼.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놓고 요 정도 빠다가 빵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난 잘 놨어. 근데 상대방이 크로스 놓을지 헤어핀 놓을지 몰라. 그래서 나는 뒤로 빠져 있는 거야. 왜냐? 놓고 앞에 있으면 얘가 크로스 당겨버리잖아. 그러니까 미끼를 던지는 거예요. 근데 얘가 앞에 놨네? 그럼 바로 때려버리는 거야. 그죠? 잘 놨다는 기준이 이거예요.
아,
어. 올리면은 파트너 거고, 크로스 당기면 그냥 바로 때려버리면 되고. 예? 자. 아니야, 너무 들어간다니까. 좀만 가요, 좀만. 좀만 빠지라니까. 그러니까 거리가 좀 있어야 돼. 벌리는 게 있어야 돼, 거리가. 어, 거리를 좀 벌, 벌린 상태에서 다시. 자, 둥, 탕, 빵. 그렇지. 다시. 둥, 탕, 땅. 아니야, 이거 아니라니까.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제가 더 짧게 드릴 거예요, 짧게. 오케이? 그러니까 옆에서 오면서 때린다는 느낌이야. 그렇지. 허허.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얘 백날 가르쳐봤자 쟤 안 돼.
<laughs> 다시. 둘, 하나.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아니라니까. 다시.
이렇게인데.
그래요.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 왜냐, 이렇게 갔을 때 붙었잖아요. 내가 이제 스윙 이렇게 들어갔어. 맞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걸 빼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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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열어서 맞고 이렇게 빼는 게 훨씬 쉽고 잘 맞아요.
어? 손목을 더 제끼네?
아니, 손목 땀 왜 이렇게 많아요?
연애야? 이렇게? 나 원래 땀이 많아요.
어, 자, 다시 힘 빼봐, 힘 빼봐.
네.
힘 빼고 그냥 들어봐요. 여기서 이렇게 그립이 간다는 느낌이야. 여길 연다는 게 아니고 그립이 가서 빵 이렇게 꺾지 말고 <laughs> 꺾지 말고 이렇게 가라니까.
네. 아.
이렇게 해서 회수. 그치. 땅. 괜찮아, 바꿔서. 자, 여기까지 줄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그냥 봐봐. 튕겨도 나가잖아요. 근데 여기 쏠렸잖아. 어차피 그 다음 거는 파트너 거야. 근데 나는 여기서 끝내야겠다 생각을 하고 들어와야 돼요. 알죠? 그러니까 이거를 치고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치고 빨리 빠져요. 이제 이게 먼저 빠... 안 되지. 이게 와야지, 이게. 이게. 나. <laughs> 그렇지. 세게 안 때려도 되니까 하려고 해봐. 그렇지. 그렇지. 둘, 땅, 빵.
아, 나 그렇지.
둘, 땅, 빵. 아, 폼 보아, 방금 좋았는데. 둘, 땅, 빵. 그렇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렇지 않을게. 하나, 둘. 그러니까 치고 나서, 헤어핀 치고 나서 천천히 빠지면 안 된다니까.
빨리 빠져야 돼.
그렇지. 아니, 헤어핀을 제대로 놓고 빠져야지. 이러면서 빠져버린대. 다시. 땅, 둘, 그렇지, 그렇지. 다시. 둘, 땅, 둘, 다시, 다시 준비. 둘, 땅, 둘, 그렇지. 둘, 땅, 둘, 그렇지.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둘, 땅, 땅, 그렇지. 다시. 둘, 땅, 둘, 그렇지. 네트 건들면 안 돼요. 둘, 땅, 땅. 이게 배드민턴이 여기서 조금 넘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네트를 넘어가도 반칙이 아닌데 그 조건이 뭐냐면은 셔틀을 치고 넘어가야 돼. 약간 이렇게.
치고, 치고 넘어가는
어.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막 이렇게 치는 거 아니면은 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막 아, 넘기면 안 돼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과감하게 해요. 과감하게 스윙. 물이에요, 물? 위스키 큰일 날 뻔했다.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하나, 둘.
아!
다시, 다시, 다시. 둘, 하나, 둘. 너무 헤어핀만 치중하지 마요. 하나, 하나, 둘, 다시. 둘, 하나, 둘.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에이! 이게 근데 반대로 손목이 너무 계속 열려 있으면은 방금처럼 이렇게 멀리 가는 거예요. 그죠? 이게 참 신기한 게 칠 땐 생각이 안 되는데 끝나고 나면 아, 맞아. 그럼 몸이 익어야 돼, 몸이. 둘, 그렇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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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둘, 하나, 그렇지. 아웃 안 나게 힘 빼고, 힘 빼고 임팩트만, 그렇지. 힘 빼고 임팩트만, 둘, 다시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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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땅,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땅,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체인지. <laughs> 거기 왜 치우고 있어요? <laughs> 아, 스티커? 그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뭐예요?
어, 뒤에. 어, 볼이 돌았어요.
제가 일부러 돌렸어요. 어. 그렇지.
어. 와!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근데 이것도 맞죠? 이렇게 치니까. 그죠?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둘, 땅, 빵. 그렇지. 둘, 땅, 빵. 다시. 둘, 땅, 빵. 다시. 둘, 땅, 빵. 다시.
둘. 정말 좋다고요? 둘. 다시. 그렇게 좋아요? <laughs> 둘. 다시. 둘. 하나. 딱 옆으로. 둘. 훅 들어와. 딱. 다시, 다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둘. 하나. 너무 높게 줬다. 땅, 땅. 다시. 둘, 땅, 빵. 다시. 둘, 땅, 빵. 다시. 둘, 땅, 빵. 그렇지. 좋아. 둘, 땅, 빵. 그렇지. 둘, 땅, 빵. 한 번 더, 한 번 더. 둘, 땅, 빵. 그렇지. 오케이. 잘해. 좋아. 먼저 하셨죠? 아, 그래요? <laughs> 아니야, 세 번 하지 않았어? 네 번.